시편 십구 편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고 있습니다. 음, 이 말씀을 <clears throat> 어, 뭐 따로 이렇게 해설을 한다든가 또는 설교를 한다든가 하지 않더라도 어, 절로 묵상하게 되는 내용인 것 같아요. 어, 깊이가 있고 또 이 시편 기자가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했었는지 어, 구구절절이 느껴지는 그런 말씀들인데요. 주어진 짧은 시간에 긴 내용 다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 혹 돌아가서라도 오늘 하루 가운데 이 말씀들 짬날 때마다 한 절씩 한 절씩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용이 얼마나 깊이가 있고 또 쉽고 그리고 힘이 되는지 모르는 그런 말씀인 것 같아요. 우선 우리 읽은 사십일 절 말씀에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이렇게 나오죠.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 여기 십구 편에 나오는 주의 말씀, 또 뭐는 또는 율법, 또 주의 법도, 주의 계명, 이게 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리키는 다른 표현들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말씀 그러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주의 말씀대로 인자하심. 하나님의 말씀은 그 본질은 뭐냐면 인자죠. 여기 인자라는 말은 우리가 잘 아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에 근거한 하나님의 베푸시는 은혜, 인자예요. 그리고 그 인자하신 하나님이 사랑에 근거하여서 행하시는 행위를 주의 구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주의 인자하심과 주의 구원을 내게 임하게 하소서라고 간청 그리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근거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이 근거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달라고 약속을 부여잡고 의지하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것이 기도의 정의입니다. 사실은요. 기자도 이렇게 기, 기도를 하죠. 어떤 상황입니까? 그리하시면 내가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사십이 절이죠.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내가 주의 말씀을 의지함이니이다. 역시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이렇게 나가고 있어요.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이 시편 기자는요, 그냥 그 삶이 주의 말씀으로 점철된 삶, 이렇게 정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에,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그의 삶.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겠습니다. 왜요? 이 사람은 지금 주의 말씀을 의지하고 있었어요. 비방하는 사람들의 비방 속에 있었지만 그는 그들에게 인간적으로 대항하지를 않습니다. 그냥 말씀만 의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배워야 될 태도인 것 같아요. 아, 여러분, 애매한 소리 들을 때 있죠? 내가 하지 않았는데 누가 이렇게 말했다. 또 혹은 뒤에서 나를 누군가가 나 없는 그 자리에서 나에 대해서 좋지 않게 이야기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속도 상하고 또 분노도 때로는 치밀어 오르지만은 이 태도를 우리가 좀 가지면 어떨까요? 인간적으로 내가 대항하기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기다리는 거예요. 그런 모든 상황도 나의 삶에 사실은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에 그래요. 누가 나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 말을 해도요, 그건 본인의 책임이에요. 나는 하나님 앞에, 누구 앞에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그저 이 기자처럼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응? 나를 비방하는 자들에게 대답할 말이 있사오리니. 대답할 말이 생기죠. 왜요? 하나님이 내 편이시기 때문에. 그리고 내 삶에 역사하시는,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때 그들 앞에 당당하게 대답할 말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태도가 우리 성도교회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네. 얼마나 아름다운 교회가 되겠습니까? 우리의 입술에 하나님의 말씀이 주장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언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우리의 마음과 심령 상태. 이렇게 되면, 그렇게 되기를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다 우리 한 교회에서 삼십 년, 사십 년 신앙생활 여러분 하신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특히 부교역자들은 여기저기 교회들 옮겨 다니잖아요. 뭐 이 년 혹은 뭐 길게는 오 년, 육 년, 십 년 이렇게 옮겨 다니면 그래도 음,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하면 여러 교회를 다니게 됩니다. 근데 대등소이해요. 교회마다 가보면요, 하, 말이 많아요.
우리 성도교회는 그런 교회가 아닐 줄 믿습니다. 네. 그런데 참 그런 거 보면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우리 교회는 적어도 예수 믿는 성도들은 안 그랬으면 좋겠는데 참 그럴 때가 많거든요. 근데 이 말씀대로 되면 될 것 같아요. 누가 뭐라고 해도 주의 말씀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사람의 편이십니다. 하나님이 말씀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누가 뭐라고 해도요, 그 사람이 말한 대로 절대 이 역사가 진행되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갈 거예요. 그러니까 개의치 마세요. 주의 말씀 의지하고 묵묵하게, 예? 여러분 계신 자리에서 있으면 돼요. 주님만 의지하고 있으면 여러분 그 사람이 곧 승리하게 됩니다. 사십삼 절에 이렇게 말하죠. 진리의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따랐습니다. 이, 이거죠. 어떤 상황이 있어도, 어떤 말이 내 귀에 들려도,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 어떤 어려운 형편이라도 하나님 그 상황에 내가 요동치 않고 내 입에는 무엇이요? 오직 주의 말씀이 있기를 원하는 거예요. 내 입에서는 죽겠다, 힘들다, 어렵다는 소리가 아니고요. 또 상대방 너 이렇게 말하니까 원망하는 소리가 아니고요. 내 입에서 조금도 진리의 말씀이 떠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주의 규례를 바랍니다. 주의 규례 말씀이라는 거예요. 사십사 절에 내가 주의 율법을 항상 지키리다. 영원히 지키리다. 그래서 지키는 건 뭡니까? 주의 말씀을 여러분 처한 상황 속에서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입에서 조금도 떠나지 않게 하는 거예요. 이게 주의 말씀을 이 상황 속에서 주의 율법을 지키는 겁니다. 지키는. 그러면 우리에게 어떤 혜택, 어떤 여러분 좋은 점이 있습니까? 사십오 절에 내가 주의 법도들을 구하여 싸우니 어떻게 걸어가요? 자유롭게 걸어갈 것이요. 자유로운 거예요. 자유해요. 누가 뭐라고 하든지요, 자유롭습니다. 어느 정도 수준과 경지에 들어가면 그들의 말이 귀에 들리지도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주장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나의 삶이 세워져 갈 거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이 말로부터, 나를 비방하는 자들의 언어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자유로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사십육 육 절 말씀에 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을 말할 때에 가정하는 거예요. 뭘 당하지 않습니까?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무엇을 의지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을 입술에 두고 그 말씀을 지켰기 때문에. 만약에 왕들 앞에서 주의 교훈들이 말해질 때에도 수치를 당하지 않는. 여러분 항상 진리의 편에 서서 수치를 당하지 않게 되는, 늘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당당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다 되기를 원합니다. 사십칠 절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스스로 즐거워하며, 사십팔 절에 또 내가 사랑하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여러분, 이거 승리자의 모습 아닙니까? 주의 말씀 앞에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전에 교회 사역할 때 어떤 분들이 막 사역을 방해해요. 하지 말라고 해요. 그런 거 하면 성도들이 싫어한다고, 시험 든다고, 하지 말라고 그렇게 방해를 해요. 근데 그때 제가 말씀을 붙잡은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저에게 들렸어요. 책상에 앉아서 고민하고 있었어요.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근데 말씀을 보는데 그 말씀이 제 가슴에 와서 탁 박히는 거예요. 그때부터 내 약속의 말씀이야. 그거 믿고 계속 그 말씀을 묵상했어요. 오늘 이 말씀처럼요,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계속 읊조렸어요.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근데 결국은 말씀이 제 손을 들어주고 말씀이 제 편이 되어 주었어요. 사역이 진행되었고요. 그 사역이 성공적으로 여러분 잘 되었어요. 많은 이들에게 은혜가 되고 또 우리 선교지에 은혜가 끼쳐지는 그런 역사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고 처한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들려지기를 원합니다. 그럼 몸이 아픈 분 계십니까? 어려운 문제 앞에 있는 분들 계십니까? 그때 상황에 지배당하지 말고 말씀의 지배를 받읍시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의 계명들을 향하여 내 손을 들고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매 순간마다 약속의 말씀을 읊조릴 수 있기 바라요. 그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십구 절 이하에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뭐 하소서요? 기억하소서. 하나님은 당신이 하신 말씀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이 말씀이 언제 하신 말씀입니까? 이전에 하신 말씀이래요. 오십이 절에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언제 규례입니까? 옛 규례. 우리 관점에선 옛 규례, 예전에 하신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시편은 언제 쓰인 것입니까? 수천 년 전에 쓰여진 말씀. 구약 성경은 길게는 사천 년 전에. 신약은요, 마찬가지. 그러나 옛 규례 우리 관점에선. 그러나 여러분, 이것은 영원한 말씀입니다. 과거에 하신 하나님의 말씀이지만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왜요? 우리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자 우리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요, 성실하신 하나님이에요. 하나님 시간 개념이 아니 영원하신 하나님. 우리는 과거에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 하나님은 당신이 내뱉은 말씀, 선포된 말씀은요, 하나님은 지켜내시고야 마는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사랑한다고 언제 말씀하셨나요? 성경에 써 있잖아요. 그러나 이것은 길게는 수천 년 전에 쓰여진 말씀이에요. 그러나 에베소서 말씀에 보면 창세전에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 그 말씀을 언제도요? 지금도 신실하게 지켜내고 계신, 여러분의 일평생 동안에 여러분을 사랑하실 하나님, 성실하고 신실하신 말씀의 하나님. 그러므로 우리가 사십구 절 말씀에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라고 지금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내가 소망을 내게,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다는 것이죠. 소망은요, 약속을 지키실 하나님이 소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이하의 말씀은 여러분들 이렇게 쭉 보시면서 제가 요점만 짚어드리겠습니다. 어, 여기 이런 말씀들이 나오죠. 음, 저기 오십사 절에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기 나그네 된 집이라고 해요. 그리고 또 오십오 절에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나그네 또 밤, 이런 이미지들이 나오죠. 여러분, 우리의 인생길이 나그네 길이죠. 그런데 또 바꿔서 말하면 우리의 삶은요, 밤과 같은 삶이에요.
어, 빛도 있고 어둠도 있고 밤도 있고 낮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그런 고난의 삶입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시편 기자는 말해요. 한마디로 말하면 고난의 시간이고, 여러분 두려움의 시간이고 어둠의 시간이죠. 그때에도 시편 기자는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제가 어떤 집사님하고 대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한때는 돈도 벌고 뭐 한때는 잘 나가기도 하고, 어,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를 보면 별로 가진 것이 없게 되고, 우리가 젊었을 때 노후 대책을 세우고 대비를 한다고 하지만 어, 준비한 만큼 노후가 그렇게 평탄하거나 또 넉넉한 삶은 있긴 하지만 주위를 보면 그렇게 많은 것 같지는 않다. 그런 이야기들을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우리가 준비할 게 있어요. 그때 여기 나그네 된 집에서 무엇이요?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다 그래요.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그래서 마지막 절에 뭐라고 합니까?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많은 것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삶을 할 수 있으면 계획도 하십시오. 그러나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 우리가 소유해야 될 것은 오늘 시편 기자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준비하고 계획한 대로 인생이 다 됩니까? 노후 준비 많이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내가 준비된 것 같고 내가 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작정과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우리의 삶이 만들어져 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다름 아닌 말씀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져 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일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시편 기자의 말처럼 나의 소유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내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내 입에 담아둘 것도 하나님의 말씀, 내 심령 내 마음에 오늘 담아둘 양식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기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 말씀 그대로가 우리의 심령에 살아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무릎 꿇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에 등불처럼 살아있어서 오늘 하루의 삶을 비추게 하시고 하나님, 시작된 한 주도 주의 말씀과 함께 진행되기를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말씀이 이루어지는 시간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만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나의 입술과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 역사하는, 나를 지키는, 나를 인도하는 말씀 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